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19편 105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시편 119편 105절 말씀을 본문으로 말씀에 의지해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곳곳을 다녀본 분들이 하는 말이 우리나라처럼 도로가 발달한 나라가 드물다고 합니다. 어디를 가나 도로가 잘 뚫려 있고 사통팔달되어 있습니다. 길이 많으니 참 편리합니다. 그런데 길이 많다는 것이 다 좋은 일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느 길이 좋은지를 모르는 바에는 오히려 혼란스럽기 때문이지요. 아시다시피 가는 길이 참 많다는 것은 좋음과 불편함이 공존합니다. 이 많은 길 중에 어느 길로 가는 것이 효율적인지에 대한 고민이 생기게 됩니다. 길을 잘 아는 사람에겐 문제가 아니지만 길을 모르는 사람에겐 이게 무지 어렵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내비게이션 덕택에 길을 찾는 수고와 고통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때는 이 녀석도 엉뚱할 때가 많았습니다. 10여 년 전쯤 성남에서 이런 일을 경험했습니다. 성남 아트센터에서 서현역 2번 출구를 안내받았습니다. 그런데 엉뚱한 곳으로 자꾸 안내하는 것입니다. 알고 보니 2번 출구 꼭대기로 안내했던 것입니다. 사실 내비가 크게 틀린 것은 아니었습니다만 역을 볼 수 없는 공중으로 안내한 것이지요. 계산해보니 인생에서 길을 찾는 데 쓰는 시간이 제법 되더군요. 하루에 한 번씩 5분만 쓴다 해도 일주일에 35분, 한 달에 150분, 1년에 1800분, 80년에는 14만 4천 분, 시간으로 따지면 2400시간, 날수로 따지면 100일입니다. 인생에서 최소한 100일을 길을 찾는 데 쓴다는 것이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받아들여지시는지요? 인생을 길을 찾는 것에 비유하고 싶습니다. 인생은 길을 찾는 사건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인생에서의 성공과 실패는 길을 잘 찾는 데 달려 있습니다. 바른 길, 그리고 효율적인 길을 찾는 데 있을 것입니다. 우선은 목적지로 가는 길을 찾아야 하겠죠. 다음으로는 의미와 가치가 있는 길이겠고요. 그 다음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길이나 지름길이겠죠.
자, 이런 길을 찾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일반적인 방법은 선배들이 찾아놓은 길을 이용하면 됩니다. 선배와의 대화, 책, 자료나 정보, 잠언이나 격언 등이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인생길이라는 것이 다변무쌍하여 동일한 것이 드뭅니다. 수시로 변하고 장소에 따라 변하고 사람에 따라 변하기 때문에 동일한 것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선배들의 조언이 무색하거나 무용할 때가 많습니다. 사실 이는 인간이 한계를 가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안다고 얼마나 알겠고 알았다고 얼마를 이해했겠습니까? 한계에 갇힌 인간에게 인생길을 묻는다는 것은 한계 그 자체를 만날 뿐입니다. 결국 인생길은 인생을 잘 아는 분에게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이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지요? 인생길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인생길은 예수님께 여쭈어야 바르고 의미 있는 성공의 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님의 말씀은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는 내 발의 등입니다. 내 자신을 비추는 등으로서의 역할입니다. 두 번째는 내 길의 빛입니다. 내 인생길을 비추는 빛으로서의 역할입니다. 내가 가야 할 길을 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둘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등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읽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명 비교의식이라고 하죠. 이런 비교를 통해 나타나는 것은 우월감이거나 열등감입니다. 이 중 열등감이 더 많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사람을 아주 비참하게 만드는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유일무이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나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지를 검토하기 위해서 비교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열등감을 부추기는 것은 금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은 사람에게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등과 같은 주님의 말씀에 비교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열등감에 빠지게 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의 현재 형편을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반성하게 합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일을 합니다. 죄책감이 아닌 죄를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순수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합니다.
두 번째는 빛입니다. 우리는 등대의 중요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어둡고 거친 바다에서 등대는 너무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내비게이션이 없던 시절 이것은 항해자에게 절대 필요한 장치였습니다. 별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등대가 없는 곳에서는 별이 항해자의 앞길을 인도하였습니다. 인생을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인생길이 잘 안 보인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젊을 땐 길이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살아볼수록 자신이 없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빨리 깨달을수록 인생은 유리해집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여전히 인생의 주인의 노릇을 자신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빨리 그 자리를 내놓으십시오. 그래야 삽니다. 그렇지 않으면 죽습니다. 육체가 죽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죽습니다. 영혼의 질식사로 모든 것이 엉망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을 잘 살펴보시지요. 열심히 살았는데도 삶이 뒤죽박죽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이 인생의 주인 노릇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자리를 어서 주님께 내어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바로 보기 전에는 그 어떤 애씀도 무용지물이 됩니다. 자신이 어떤지를 알아야 바른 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머리를 빗어야 할지, 세수를 해야 할지, 옷을 바꿔 입어야 할지 등등의 조치를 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길을 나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길을 나설 때 무작정 나서면 안 됩니다. 목적지와 방향을 알아야 합니다. 가장 효율적인 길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실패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무엇이 알게 해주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그런데 읽기만 하는 것보다는 공부가 필요합니다. 지혜를 얻는 일이기 때문이지요. 지혜를 얻는 일은 우물을 파는 일과 같습니다. 물이 나오게 하려면 파야 합니다. 수고해야 합니다. 땀을 흘려야 합니다. 집중해야 합니다. 나올 곳에 집중하여 땀을 흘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읽고 공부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지켜 행해야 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내려는 결연함, 단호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켜내려는 의지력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만이 살 길이라면 이것은 당연해야 합니다. 성경을 두고 찾아봅니다. 신명기 28장 1절과 15절입니다. 1절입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15절입니다. 네가 만일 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를 것이니. 결국에 중요한 것은 순종에 입각한 실천입니다. 순종 없는 읽기와 공부는 다 무용지물입니다. 성경을 한 곳 더 봅니다. 야고보서 1장 23절에서 25절입니다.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분명하지요. 오늘 우리는 인생길을 잘 찾는 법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자신의 형편을 깨닫는 일입니다. 그리고 갈 길을 인도받는 겁니다. 그러면 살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분명 이 모든 것은 주님의 말씀으로 가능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알게 하고 그 형편에 의해 인생의 바른 길, 성공의 길을 안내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더 이상 방황하거나 고집하지 마십시오. 인생만 낭비할 뿐입니다. 인생만 고통스러워질 뿐입니다. 바라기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살고 가정이 살고 민족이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 그동안 인생의 길을 엉뚱한 곳에서 찾았습니다. 그래서 헤매고 방황하였습니다. 그 이유를 깨달았사오니 주님의 말씀에 길이 있고 답이 있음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말씀의 은혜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